토트넘은 다양한 스타일의 공격수들을 팀에 영입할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으며 이는 팀의 다양성을 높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예를 들어 윙어나 헤더 공격에 능한 선수들이 팀에 새로 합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손흥민과는 성격이 다른 공격수들이 새로운 차원에서 팀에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메디슨, 반더베크 등의 선수들이 최근에 토트넘의 공격 라인에서 활약하며 좋은 성과를 내고 있으며 토트넘은 긍정적인 분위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결정적 역할 또한 언급되었으며 그가 아직까지 팀에 필요한 어시스트를 제공하고 있다고 설명되었습니다. 토트넘의 현재 상황은 박스에 갇혔다고 할 수 있는 뉴캐슬 유나이티드와 대조적입니다. 뉴캐슬은 파리 생제르맹과의 경기를 치르는 등 바쁜 일정을 소화해야 하며 이적 시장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하기 어렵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뉴캐슬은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으며 이번 시즌에 좋은 성과를 거두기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요약하자면 토트넘은 현재 프리미어 리그에서 선두를 달리며 놀라운 출발을 이뤄나가고 있으며 유로피안 대회에 참가하지 않는 이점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해리 케인의 이적 후에도 팀은 다른 공격수들로 인해 좋은 성과를 내고 있으며 긍정적인 분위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 뉴캐슬은 바쁜 일정과 이적 시장에서의 어려움으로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현재의 상황을 활용하여 팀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있으며 그 노력이 팀의 미래에 밝은 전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